때도 그냥 쓱 닦아주시면 가능하니까 위생적이죠?
네, 지문이 뭐 거의 묻지 않는 느낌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 포룸을 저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원하시니까 이걸 좀 대표적으로 좀 보여드리자면요. 일단은 마치 양문형 냉장고로 열리는데, 자, 우리가 스탠드형을 구입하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김장을 담그시면 김장철에는 이걸 당연히 김치 냉장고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 지금부터 구입하셔도 혹시 우리 집에 냉장고가 부족합니다, 냉동고가 부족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세요. 냉동 보관 오케이, 냉장 보관 오케이, 김치 보관 오케이. 양쪽을 여러분 번갈아 가면서 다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사계절 내내 뿐만 아니라 fresh cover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냉기 차단해 드릴 거고요.
네. 네. 그렇죠.
여기에 multi tray zone까지도 이렇게 딱 존재하다 보니까 일반 냉장고처럼 육류부터 생선, 여기에 과일, 야채까지도 싱싱하게 보관을 해보실 수가 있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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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뉴 바이오 용기까지 또 이제 두 개가 들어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음.
통도 다르다는 겁니다. 어, 무려 열네 개의 또 통이 들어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받아보시면 왠지 좀 돈 버는 느낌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데, 자, 여기 이제 special D존입니다. 고기도 넣어놓으셔야 되고요. 심지어 여러분들 정말 요즘에 깊어가는 가을, 아, 밤이 되면 정말 맥주 한 잔이 생각이 납니다. 뭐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만 맥주가 좋아하는 온도가 있어요. 고기가 좋아하는 온도가 있어요. 그리고 냉동실을 제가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일반 냉장고에 이런 채소를 넣어두시면 가끔 마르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정말 이슬을 머금은 듯한 수분을 이렇게 머금으면서요, 정말 채소가 좋아하는 그런 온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유지하면서 정말 신선하게, 와, 이게 뻑 정말 소리가 나는데 씨앗이 정말 나윤 씨님 곁으로 튀기는 정도의 그런 수분, 수분을 머금는, 그걸 여러분 정말 유지할 수 있을 만큼 신선도가 남다르다는 거고요.
어우, 쩍하고 지금 씨앗이 발사가 됐어. <laughs> 로켓인 줄 알았어요. 예. 음.
자, 마지막에 여러분 이 하실은요, 놀라운 것이 딤채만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에 보통은 일반 냉장고, 일반 김치 냉장고는 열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열기계가 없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가 매우 좋을 뿐만이 아니라, 자, 여기 지금요 더욱더 많이 최대한으로 백 퍼센트 활용해 보실 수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하칸까지도 시원하기 때문에 진짜 김치부터 시작해서 과일, 야채, 여기에다가 쌀 보관까지도 수분 촉촉하게 보관해 보실 수 있고요.
네. 네. 네.